네, 여러분, 예, 490회 억설타임즈 2021년 11월 23일 인월리 성렬형 글로벌 리더십 자유연대 협력 전두환 서거, 전두환 대통령 서거, 박근혜 대통령 입원, RFA 자유아시아방송 탈북청년 현충원 비석닦기 파월 김영환 이병규 가세연 김길선 이재용, 예, 그 다음에 성렬형 글로벌 리더스 포럼 김영환 여론조사 홍전비 정의당 이봉규 술 가세연 닭 최국 전두환 대통령 서거 김길선. 이제 나오네요. 네. 자유아시아방송 탈북청년 현충원 비석닦기 봉사 박근혜 대통령 삼성병원 입원 이승만 박정희 원자력 파월 연임 임의분석 단테 골드만 외 콘테인과 김진자 식스티스대 버거리. 아, 죄송합니다. 네, 갑자기 방송 시작 전에 갑자기 마이크가 이상, 프리첼 이상이 현상에서 소음이 발생했어요. 그걸 뭐 잡느라고 다시 설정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정신이 없었습니다. 깍두니 파시어라 그럽니다. <laughs> 사랑님, 사람이 아니문입니다. <laughs> 저 나이 먹더러 은혜린이 인간 쓰레기입니다. 나이가 아깝네요. 반쪽미당에서 이제 전두환 대통령 서거에 대해서 맨 처음에 명복을 빈다 했다가 급히 항의를 받고 그 지지자들에게 그래서 그거를 삭제한 데에 따라서 그러한 이야기가 나왔죠. 그래서 최국이 아이 그러면은 너네들은 전두환 대통령보다 더한 반쪽 일성 조문, 반쪽 정원 조문은 왜 했냐? 예, 일관성이 없다 하면서 질타했죠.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렇게 짧게 정리하고 이제 가겠습니다. 푼숙자님, 형님, 네, 한파 특보가 발효됐네요. 몸관리 잘하이소. 방송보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피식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는 굉장히 춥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두환 대통령 서거를 삼가 애도를 표합니다. 인드라도 그렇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유언, 북녘 땅 보이는 전방고지 백골로 남고 싶다. 그 다음에 이제 전두환 전 대통령 별세, 향년 90세, 신촌 세브란스 병원 안치. 신촌 세브란스 하니까 우리 장모님이 신촌 세브란스에 있었죠. 그래서 우리 이웃분들이 고맙게, 갑자기 생각나네요. 몇 년 전 8월 15일 날 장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예, 그때 이제 오신 분들이 나타샤도 봤죠. 네, 그렇게 말씀드리시고, 그 다음에 윤석열의 성렬형의 달라진 말투, 전두환 노태우 사과가 가른 마지막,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최국 나는, 그리고 이제 자유아시아방송, 현충원 비석닦기 봉사, 일상, 이건 보시면 되고, 인드라의 I'm Problem 연작소설이죠. 예. 인드라는 이제 과거에 전두환 정부 때 감옥을 다녀왔고 한때 굉장히 전두환 대통령을 미워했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마자세론과 구기본론을 정립한 다음에 전두환 대통령을 이해하기 시작했고, 전두환 대통령과 노태우 대통령에 대해서 좋아하려고 애를 쓰고 있어 왔다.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감정이라는 건 인간이 다스리기가 어려워서 머리는 되는데 마음이, 감정이 그렇게 쉽게 전두환 대통령과 노태우 대통령에 가까이 할 수 없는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인드라는 한 10년 걸렸어요. 10년 걸렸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이해도 되면서 다른 한편으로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구본론에서 전두환 대통령은 한국 최초의 신자유주의 대통령입니다. 보통은 박정희 대통령이 전두환 대통령을 키웠다 라고 이야기하죠, 역사에. 그러나 구본론 관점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이 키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박정희 대통령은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하나회를 키운 게 아닙니다. 하나회를 키운 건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라 이후락이 키웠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을 차기 대통령으로 낙점한 인물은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라 이후락입니다. 이런 얘기 한 사람 전 세계에서 없죠. 이후락 뒤에는 누가 있죠? 예. CIA가 있고 국기원이 있는 겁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두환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만든 사람, 하나회를 키운 인물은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라 이후락이에요. 잊지 마세요. 전두환 대통령이나 노태우 대통령은 빈농 출신이고 부모가 친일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대통령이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 업적이 많죠. 굉장히 많죠. 여러분, 한국 최초의 신자유주의 대통령이기 때문에 일본의 나카소네, 미국의 카터와 레이건, 영국의 대처, 프랑스의 그 프랑스 사회당 미테랑, 이런 인물들이 대표적인 신자유주의 대통령이다. 신자유주의라는데 이제 거부감을 가지고 있을 수 있죠, 정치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성렬형도 신자유주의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신자유주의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 우리는 여기서 경제적인 면과 신자유주의에 대해서 경제적인 면과 정치적인 면을 분리해서 사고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드라 강조하는 것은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의 정책 차이는 하늘과 땅이다. 이걸 강조했습니다. 구본론에서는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의 정책 차이는 하늘과 땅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어느 누구도 신자유주의라고 얘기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 반면에 전두환 대통령은 한국 최초의 신자유주의자죠. 이것만으로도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의 정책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다. 전두환 대통령의 신자유주의를 오늘날까지 쭉 계승한 게 문정부 파쇼까지도 경제 기반은 반쪽 노면이든 뭐 반쪽 김대중이든 누구든 오늘날 체제는 전두환 대통령이 만든 겁니다. 이거를 잊지 마세요. 그 어떤 기반이 되는 거는 박정희 대통령이 만들었지만 오늘날 정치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전두환 대통령이 만들었죠. 육공화국 체제 오늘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찌라님 어서오세요. 화랑님, 반쪽 노면 신앙심도 오래 가겠죠? 통일한국이 되기 전까지 반쪽 노면 신앙심이 필요하죠. 예, 예. 국력, 남북한의 국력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분열시키기 위해서는, 국력을 소모시키기 위해서는 반쪽 노면에 대한 과도한 파시즘적, 히틀러적 신앙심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통일이 가까이 오면 반쪽 노면 그 신앙심이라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되죠. 독이 되죠. 폐기 처분될 수밖에 없고, 그 시기쯤에 정말로 국기원이 통일을 결정하면 반쪽 노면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이 폭로가 되면서 반쪽 노면에 대한 인기는 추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분단체제가 유지되는 한, 국기원이 분단체제를 지속하는 한 반쪽 노면 신앙심은 유지될 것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예. 통일이 되면 반쪽 노면 그냥 끝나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반쪽 노면이 얼마나 추악한 인간이었는지를 구교원이 폭로할 겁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은 안 되지. 구교원이 원하지 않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두환보다 더 추악한 인간이 반쪽 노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